A, B라는 단어하고 solute라는 단어하고 이렇게 붙었어요. solute 또는 sol. SOLT 요거하고 SOLUT하고 SOL 공통적으로 되는 거 뭐지? So. 자, SOL이 들어가 있는 단어, 네가 아는 단어 뭐 있지? 아, solution. 요거 우리나라 말로 뭐라 그래요? solution.
해결 방법.
아, 해결, 해결책, 해결. 해결이 무슨 뜻이야? 자, 네?
문제를 풀어내는 거죠.
풀어 헤치는 거야. 겨울에 눈이 많이 오죠? 얼음 얼죠? 봄 되면 어떻게 되죠?
녹아요.
얼음의 결정 구조가 비 때문에 녹아서 깨지죠, 이렇게. 녹죠?
네.
녹는다는 얘기는 결정 구조가 깨진다는 얘기예요. 말 알아듣겠어요? 풀어 헤치고 녹이는 걸 solu라고 해요. 되셨죠? 여기까지 했지? 그러면 A, B는 멀리란 뜻이에요. 풀어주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고. 그럼 봐봐. 아버지 중에 굉장히 엄하신 분들 있죠. 내가 100점을 맞아야 되는데 하나 틀렸어. 96점이야. 절대 용서 안 하시는 분 있죠. 안 돼? 좋아. 하여튼간 풀어준 적이 없어. 선생님 중에도 그런 분이 계신다고. 굉장히 엄하신 분이 있다고. 풀어주지 않아. 너 그렇게 풀어주거나 봐주질 않는단 말이야. 어떤 분이세요? 독재자 같은 분 아니세요? 이해돼요? 독재자가 뭐지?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절대적인 거야. 이해돼요? 다시 남들을 풀어주는 것과 거리가 멀어요. 그럼 꽉 잡는 거 아니야? 자기 멋대로 하는 거 아니야? 그게 absolute예요. 전제적인, 독재적인, 절대적인. 이해되세요? 그게 absolute. 질문하시면 이해됐어요?